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나가기 전까지 여러분의 입술에서 하나님 정말 여기까지 제 인생을 도우셨습니다. 정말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 하나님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여러분이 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성공한 것입니다. 모든 인생이 기쁨만 있을 수는 없지요. 즐거운 시간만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아침에 차량 운행을 하다가 신리에 우리 홍인정 권사님, 문경영 권사님 내려다 드리고 조금만 더 이렇게 차량 운행을 하다 보면은 오른쪽에 정여립 선생님의 그 기념을 하는 그 공원이 있지요. 저는 항상 이렇게 차량 운행을 할 때나 거리 이름, 기념비, 사람 이름을 저는 이렇게 좀 유심히 봅니다. 왜냐하면 다 인생의 스토리가 있거든요. 거리도, 거리 이름도 다 이 거리마다 스토리가 있어요. 신리. 왜 신리인가? 새로운 마을이라는 뜻이죠. 상관면. 왜 상관면인가? 남쪽 관문 중에 위쪽에 있다는 뜻이에요. 위쪽. 그래서 상관면인 거예요. 왜 이 시대에 정여립이라는 선생님이 다시 조명되고 있는가? 역사의 흔적을 찾아보니까 지난날 조선시대 때 역모로 몰렸던 분이었죠. 그 당시에 이런 말을 했었어요. 천하는 주인이 없다. 양반부터 노예까지 다 평등하며 그런 말을 했던 사람이에요. 왕정시대 공화정을 꿈꿨던 사람이죠. 그러니 그 당시에는 역모로 몰릴 수밖에요. 그런데 이제 오늘날에는 이제 그분의 사상이 동학혁명의 뿌리가 됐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존경을 받죠. 수치와 역모와 가문이 하루아침에 멸망했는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해서 다시 한번 생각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존경하는 그런 개혁가로 사람들이 이렇게 높여주고 있지요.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수치스러운 날도 참 많아요. 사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항상 기쁨과 뭐 이렇게 금메달을 따야 되는 그런 날들만 많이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면요, 얼마나 많은 부끄러운 나날들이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을 딱 읽어보십시오.
거기서 얼마나 부끄러운 여인을 볼 수 있지 않나요? 다말이라는 여자. 성경에 마태복음 1장 1절에 1장에 나올 수 없는 이름이죠. 시아버지하고 관계를 맺어가지고 자식을 낳죠. 그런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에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수치요? 모멸감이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근데 그분의 밑에서 예수님이 탄생했어요. 영광스러운 족보 가문에 그 여인의 이름이 등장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요, 기가 막힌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도저히 언급할 수 없는 사람들의 여인들이 나타나요. 그게 뭘 의미하냐? 어떤 인생도 어떤 수치를 당했던, 어떤 역모로 물렸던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역전된다는 겁니다. 역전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역모였죠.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대동사상, 동학혁명이 뿌리다고 정의를 이렇게 막 높이죠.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우리 인생. 지난날을 되돌아보면 이스라엘 삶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어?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삼손. 삼손 아시죠? 삼손. 삼손의 이름의 뜻이 뭐죠? 삼손. 난 사람 이름의 뜻. 태양. 하나님을 밝게 보여주는 태양처럼 살아라. 근데 지하에서 죽죠? 물맷돌 돌리다가 이방 여인에다가 유혹당해가지고. 이름은 태양인데 삶은 흑암이죠. 부끄러운 인생이죠. 그러나 마지막 한번 회개하고 같이 무너지는데, 하여튼 어쨌든 삼손이든 이스라엘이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누구 앞에 드러내고 싶지 않은 그런 부끄러운 과거들이 참 많아요. 사람뿐이겠어요? 오늘 나와 있는 에벤에셀이라는 이 땅에도 많은 스토리가 있어요. 스토리. 에벤에셀, 에벤 에셀, 에벤 돌, 에셀 도와주는 돌, 이런 뜻이에요. 에벤에셀이라는 그 땅의 이름도 참으로 많은 수치와 영광이 오버랩되는 그런 땅이에요. 그런 땅. 여기서 전쟁이 크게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세 번 붙었어요. 첫 번째 패배했어요. 이스라엘의 군사가 3,000명이 죽죠. 두 번째 또 한 번 붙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3만 명이 죽습니다.
세 번째 때 그때는 이제 이스라엘이 이기죠. 그 이후부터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죠. 성경에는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동안 날 동안 블레셋을 막았더라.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그런 축복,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오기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얼마나 부끄러운 삶을 살았는지 몰라요. 전쟁하다가 아니 왜 우리가 패배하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데 왜 우리가 저 할례도 받지 못한 블레셋 민족과 싸워서 우리가 왜 져야 되지? 아, 이거 뭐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가 뭘 깜빡하고 있는 게 있는 건가? 아, 그렇구나. 저 성전에 있는, 실로 성전에 있는 여호와의 법궤, 언약궤를 가져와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그래서 얼른 성전에 가가지고 법궤를 가져왔죠. 법궤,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뚜껑은 스랍 천사가 이런 모습으로 있잖아요. 이런 모습으로. 그것만 있으면은 우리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웬일? 법궤를 가져왔는데 3만 명이 죽고 법궤는 빼앗기고 완전 완전 혼비백산, 혼비백산. 그래서 법궤도 빼앗기죠. 법궤도 빼앗기고 참 우스꽝스러운 일이 블레셋 땅에서 참 많이 일어났는데 그 법궤를 가져간 블레셋 사람들도 처치곤란이야. 아니, 법궤를 가져갔으면 그게 전리품일 줄 알았는데 전리품이 아니고 자기네 땅이 다 재앙인 거야, 재앙. 그래서 제발 좀 이거 법궤 좀 가져가라고. 그래서 법궤를 다시 돌려보냈죠. 그런 우스꽝스러운 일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오늘이 세 번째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과의 세 번째 전쟁이에요. 세 번째 전쟁인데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옛날 같으면 뭐 성전에 가서 언약궤를 가져와야 된다 뭐 그런 말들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전혀 그런 말이 없어요. 그런 말이 없고 사무엘을 의지합니다. 사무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무엘에게 물어보죠. 그러니까 나라의 지도자인 사무엘이 정말 너희들이 이기고 싶으냐? 그러면 방법을 제시하면 너희들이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성전이 있고 매 주일마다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있고 성경책 늘 읽고 있고 응? 주일 성수하고 있고 헌금 드리고 있는데 여호와께 돌아와야 한다니요. 황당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황당한 이야기. 아니, 우리가 언제는 여호와께 안 돌아갔습니까? 근데 그런 변명을 하지 않고 그대로 따라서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너희들에게 있는 이방 신들 그리고 아스다롯이라는 신들 다 제거해라. 싹 제거해라.
두 번째, 미스바에 모여서 다 미스바로 모여라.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근데 한 가지 좀 우스운 장면이 나오는데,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서 막 기도하고 자백했죠. 근데 물을 길어 왔는데 물을 먹지 않고 여호와 앞에 그냥 물을 다 부어버려요. 아니, 물을 가져와서 물을 먹어야죠. 근데 물을 다 여호와 앞에 싹 부어버려요. 무슨 뜻일까요? 내 마음을 싹 쏟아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싹 쏟아붓는다. 하루 종일 금식하겠다는 거예요. 내 육체의 생명 먹지 않으면, 응? 우리 육체는 힘들죠. 근데 하루 종일 금식하겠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이게 목숨 걸겠다는 거죠. 목숨 걸겠다는 거죠. 그리고 사무엘이 하는 말이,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지금부터 우리를 위해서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는 겁니다. 우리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앞에 달려있다는 것을 이들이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그들의 요청에 그대로 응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사무엘도 대단합니다. 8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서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까 사무엘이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가는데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그 당시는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근데 지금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에 사무엘은 태평성대하게 번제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번제가 무엇입니까? 번제? 번제. 구울 번, 구울 번. 화제죠. 완전히 그 어린 양을 완전히 태우는, 완전 태우는 그런 제사를 번제라고 그러죠. 그 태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상당히 많이 걸리죠. 그 번제 그 양을 다 태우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지금 블레셋 군대가 이 앞에 와 있는데 빨리 제사를 빨리 끝내야죠. 그죠? 근데 제사를 빨리 끝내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온전한 번제, 그 어린 양이 다 탈 때까지 사무엘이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응? 지금 코앞에 블레셋 군대가 막 창 들고 칼 들고 이 앞에 와 있는데 어린 양을 언제 타나 언제 타나 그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다 탈 때까지. 하나님이 이 제사를 다 받을 때까지 사무엘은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도했더니 9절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응답하셨더라. 사실 우리 인생은요, 전쟁이나 다름없어요. 사실 학생은 학생 나름대로 전쟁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사람 누굴까요? 중고등학생이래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사람 중고등학생. 토요일날도 없어요. 주일날도 없고. 전쟁이야, 전쟁. 전쟁. 서울에서는 4살 아이부터 벌써 영어 유치원 250만 원씩 300만 원씩 들여서 4살 때부터 의대 보내려고. 전쟁이야, 전쟁, 전쟁, 전쟁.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어때요? 국경을 넘나들죠. 국경을 넘나들면서 전쟁을 치르죠. 저는 이번에 뉴스를 보면서 전쟁이다, 전쟁. 용인 시장은 삼성 반도체를 반드시 용인에다 해야 한다고 그러고, 전라북도 도지사는 새만금에다가 삼성전자를 반도체 산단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 둘이 지금 전쟁 벌여서 전쟁, 전쟁. 전쟁 아닌 건 없어요. 전쟁 아닌 건. 여러분의 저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떨 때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 전쟁에서 실패하면요, 참혹합니다. 참혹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실패했을 때 어땠나요? 이스라엘의 제사장 가문이 완전 몰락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목이 부러져 죽죠. 두 아들 옴니 비느하스도 죽죠. 비느하스의 아내도 애 낳다가 죽죠. 그 아이 이름이 뭐죠? 그 아이 이름이 뭐죠? 네? 이가보. 이가보. 세상에 아이 이름을 낳았는데 아이 이름이 이가봇이야. 이가봇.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런 뜻이에요. 세상에. 응? 이가봇. 가문이 멸망하고 그 가문을 이어갈 후손이 멸망하고 태어난 아이는 더 이상 소망이 없고, 전쟁에서 실패하면요, 참혹한 거예요. 참혹한 거예요. 여러분, 우크라이나 보십시오. 전쟁에서 지면요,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야. 전쟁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좋겠지만 시작을 했을 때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니까 이스라엘이 나라와 민족과 가정과 다음 세대가 참혹한 거죠.
근데 그들이 그나마 뒤늦게서야 사무엘의 지도에 따라서 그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우리 가문에, 우리 자녀에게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은 여호와 앞에서 물을 붓듯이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온갖 우상들, 우상이 뭔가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 우상이 뭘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는데 저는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우상이 뭘까? 하나님께 가야 될 시선을 빼앗아가는 것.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빼앗아가는 것. 그게 뭘까요? 하나님에게 고정시켜야 될 내 시선을 빼앗아가는 것. 그게 우상이다, 우상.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그런 우상들이 있어요. 그런 우상들이. 우상들. 그거 없으면 마치 중독된 사람처럼 떨어. 그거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그거 빨리 제거해야 돼요. 그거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물처럼 내 마음을 쏟아야 돼요. 그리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이제 곧 몇 분 안 남았습니다. 몇 분 남았을까요? 4분 남았네. 4분. 4분 남았네. 이제 4분 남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오케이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니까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가 봤더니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을 막느니라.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이에요. 응? 수많은 적들, 응? 여러분 살다 보면 적 다 생겨요. 정말 생깁니다. 정말 나는 저 사람을 <laughs> 적으로 삼고 싶지 않은데 그냥 적으로 만들어져요. 사람을 살다 보면 그냥 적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적이라는 게. 응? 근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을 막아주니라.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이에요. 사는 날 동안 더 이상 생명의 위협을 받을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것만큼 가장 첫 번째 축복은 어딨나요? 평화. 평화만큼 좋은 축복이 어디 있어요? 지금은요, 평화가 경쟁력입니다. 평화가 경쟁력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니까 에글론에서 가드까지 그 땅이 회복이 됩니다. 땅도 다시 빼앗긴 땅도 다시 되찾았습니다. 빼앗긴 땅도 잃어버린 땅 다시 되찾은 거예요. 되찾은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니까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웃나라 아모리 족속이 너희 우리와 평화 조약 맺자. 아니, 블레셋도 아니고 전혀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던 나라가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너희 아무래도 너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것 같다. 좀 우리와 함께 평화조약 좀 맺자. 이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축복이. 이런 축복이. 응? 응? 여러분 인생이 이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잘 지내자. 나하고 잘 지내자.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이에요, 세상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자녀에게 떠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완전 몰락한 것처럼 다 몰락합니다. 자녀도 다음 세대도 후손도 다 멸망이에요. 멸망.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몇 대에 걸쳐서 몇 대에 걸쳐서 몇 대에 걸쳐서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우리 인생에 유일한 관심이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마다 마지막 12월 달 이맘때쯤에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올해도 여기까지 저희를 인도해 주셨군요. 여기까지 도와주셨군요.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송년 헌금 여기다가 에벤에셀 하나님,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딱 12시에 끝내려고 그랬는데 딱 12시. 딱 12시. 딱 됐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